건배사를 기기기기기기 막 평당 얼마나 할까요? 세정 투어 필수 코스의 세정 투어 숙박. 이야, 그 베트콩들의 땅굴. 아유, 프랑스 사람도 웅담 좋아합니까? 깨워서 담아서 나눠드립니다.
노팁, 노옵션, 세정 투어, 아버지 여행 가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야지. 박마산을 올라갈 때 꼭 들리게 되는 곳, 매표소와 그리고 또 visitor center, 그러니까 그 안내 여러 가지 인포메이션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이 현지인들한테는 이게 신령한 산, 예, 기운이 센 산.
아, 그 엄홍길 대장 있잖아요.
네네.
홍길이 형하고 술을 먹으면 딱 잡고 건배사를 기기기기기기 막 해요. 자, 오늘 이 베트남에서 신성시하는 박마산의 그 기운이 이 오늘 그대로 이 영상에 담겨질 겁니다.
산에도 피서를 많이 왔죠. 위에 보시면 그 별장터들 이런 거 다 있고, 그때 당시에 이제 프랑스인들이 여기서 휴가를 지냈던 모습들, 호랑이 사냥해서 호랑이 짊어지고 하는 것들, 이런 기록 사진들이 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다섯 호수길이 시작되는 예전의 프랑스 별장이고 지금은 산중턱 휴게소입니다. 여기도 또 집이 있네요.
예, 관리사무소.
아, 저분은 저기서 관리를 하시는 분. 곳곳에 뭐 집이 있습니다.
쭉 보시면은 이제 좌측에 여기가 현재 이제 호텔로 운영되는 곳이고요.
네. 아, 여기가 호텔입니까?
예, 호텔로 운영되는 곳이고, 요 우측에 그 밑에가 식당 겸, 예, 밑에 보시면 수영장도 보이실 거예요.
네. 치킨, 닭 요리를 하나 봅니다.
밑에 쪽으로 보시면.
오. 아, 저기 있어요, 저기. 예. 아, 프랑스 때, 프랑스 식민지 시절에.
예, 예.
그거 아직까지도 저거 수영하네요.
네.
잠깐만, 여기 예약제라고 그러셨죠?
네네.
예약하고 하루에 한 25,000원 밥입니까?
25,000원 정도. 조식 포함입니다.
조식 포함.
이제 뷔페는 아닙니다. <laughs>
이제 호텔 봤으면, 이것도 또 있어요, 뭐가. 호텔 지나서 지금 정상 올라가는 길에 이 또 건물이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부딘 박마.
우체국입니다. 부디.
우체국, 아니, 잠깐만요. 아, 그렇죠. 아, 이 산 정상에 우체국이 왜 있죠?
그 옛날에 있던 것이 지금까지 그 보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지금 우체국 업무를 보지고 있지는 않지만은 그 상징적으로 있습니다.
호텔에 우체국까지 봤으면 이제 정상 다 온 건가요?
네, 거의 정상 다 와갑니다.
와우.
야, 정말 곳곳에 절경이 숨어 있습니다. 박마산, 여기서 지금 야, 저기 해수호, 바닷물로 호수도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서 한눈에 저 바닷가까지 다 볼 수 있는데, 야, 베트남 와서 제가 이 산속에서 이 공기를 맡으면서 이런 절경을 보면서 찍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 해봤습니다.
이런 데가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숨겨진 보물 같은 장소입니다.
네, 아니, 최고예요 지금. 일단은 베트남에서 맡을 수 있는 공기의 향, 이 스쳐 지나가는 공기의 느낌, 바람의 온도가 달라요. 우체국에서 올라오자마자 여기 차를 세웁니다. 이 건물은 지금 어떤 거죠?
옛날에 호텔로 운영되던 곳인데
네.
지금은 뭐 이제 비어있는 폐허입니다.
예전엔 호텔로 썼던 곳인데 지금은 뭐 그냥 빈집이고 국가 소유라고 합니다. 제가 노팁 노옵션 세정 투어가 뜨면 여기는 이제 다낭이 아니고 후에 들어가니까요. 후에 이 자치정부하고 제가 얘기를 해서 이곳을 다시 한번 살려볼까. 그래서 세정 투어 필수 코스에 세정 투어 숙박. 그리고 진짜 야, 이 바람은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아, 공기 냄새. 그리고 사실 조금 추워요 벌써. 썰렁해요 진짜. 트레킹 코스 시작입니다. 아, 근데 이런 트레킹은 매일 하고 싶습니다. 매일. 오우! 트레킹 코스 중에 발견한 예전 베트남 전쟁 때 미군 막사, 지금 좀 이렇게 개조했다고 하는데 위에 헬기 착륙장하고 연계된 미군 막사. 그리고 여기가 얼마나 시원한지 선선한지에 대해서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사실 트레킹에서 쭉 올라왔어요. 제가 평지에서도 막 비지땀을 흘리는데 요 산길 이렇게 걸어왔는데 땀 한 방울 안 났습니다. 뽀송뽀송하고 땀 한 방울. 그러니까 진짜 여기가 어떤 날씨인지 요 한 컷만 보면 다 아시겠죠? 오,
동굴이 있어요.
진짜?
예. 지금 들어가시면 안 되고 이제 지네라든가 뱀들이 있으니까.
네.
근데 이걸 누가 뚫었을까요?
베트콩.
네, 베트콩 여기까지 산 타고 올라와서.
베트남 전쟁 당시 요거 미군 헬기장, 미군 여기 막사 그쪽을 이제 공격하기 위해서 저 밀림을 뚫고 올라와서 다시 굴을 파고 이쪽으로 와서 공격하고, 그리고 또 물자 뺏고 했던 베트남 그 베트콩들의 땅굴. 이야, 참. 근데 지금은 못 들어가죠 여기. 왜냐하면 독충이 있을 거예요. 이야.
오!
총 길이가 214m입니다.
214m. 아니, 여기 새는 좀 약간 사이렌 소리처럼 우네요.
이 표지석에 있는 것들은 Nổi tiếng 박마라고 직역을 하자면은 유명한 산, 한국식으로 풀으면은 명산 박마입니다.
명산 박마. 바로 명산 박마에 제가 올랐습니다. 그래. 사진 자료 기록들도 잘 돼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1932년도에 처음으로 사람이 여기 박마산을 방문합니다. 그때는 준 비포장도로지만 이런 차를 타고 우리 이 건물 낯익죠 아까?
네네네.
예, 다섯 시작하는 부분. 예, 그때 사진들 찍고 이렇게 놀러 들어오고.
예예예. 풀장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1940년도에 만들었네요.
1940이네요. 예.
그리고 이제 반달곰 호랑이.
아. 오! 아유, 이거 잡아가지고. 아유, 프랑스 사람도 웅담 좋아합니까? 저걸 왜 잡았지?
그래서 아까 땅굴 뚫는 뭐 땅굴 베트콩들 나오죠.
아, 예. 그 기록사진 이거 있습니다. 아까. 와, 시원해. 와, 진짜 시원해. 와. 야, 이거 옷 막 날리잖아요. 이 가을바람. 제 여기가 가장 높은 곳이겠네요. 무슨 팔각정자? 팔각정자 꼭대기? 높은 데니까 더 멋있게 나오겠죠?
이게 그 추홍선 산맥이에요. 그 베트남의 등뼈가 되는 추홍선 산맥인데 저 끝에 보이는 뿌옇게 보이는 산봉우리들도 높이가 다 비슷비슷해 보이죠.
네.
한 1500m에서 1800m 사이인데 쭉 보면 저 너머가 라오스 국경이에요.
네네. 아, 저쪽이 라오스예요?
베트남과 예, 라오스 국경.
산 꼭대기에 종이 있습니다. 저 종은 만들어서 갖고 올라왔을 때 죽습니다. 사람 저거. 저거 죽습니다. 저거 갖고 올라올 때. 명산 박마의 그 정기를 그대로 깨워서 담아서 나눠드립니다.
이 종이 용이라고 합니다. 용. 그리고 요게 당인데, 요게 이제 당 맞는 자리잖아요. 근데 요 당이 요게 글쎄 그렇게 생겼나? 고래라죠, 고래? 근데 신비의 동물 이 용, 정말 넘버원인 이 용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워하는 게 고래라고 하네요. 이 고래, 제일 무서워하는 고래로 이 당을 치면 놀래서 지금 비명을 지르는 겁니다. 용이. 용이 지르는 비명이라 이렇게 아름답게 들리는 거죠. 박마산에 온 김에 당시 별장이었던 곳 박마산 휴게소에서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1940년도에 완성된 그때 당시 수영장, 그리고 이제 제가 식사를 할 곳은 바로 여기 이 레스토랑입니다. 레스토랑이면 치킨인가? 밖에 치킨이라고 써져 있는데 닭 요리를 잘한다는 뜻인가? 네, 여기는 지금 음료수, 뭐 와인 이런 것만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식사를 하려면은 산 정상 쪽 닭집 치킨 레스토랑이 음식을 팔지 않는다고 해서 저희가 바로 이제 밑에 오색 호수 트레킹 가는 입구에 있는 곳, 이곳의 식당으로 왔습니다. 우리로 따지면 진달래 식당쯤 된다고 하는데요. 예, 여기 기억나시죠? 예, 여기 진달래 식당. 근데 사전 예약 주문제인지 아니면 그냥 지금도 시켜서 먹을 수 있는지. 근데 얘기가 되는 거 보니까 배고픈데 식사 되나 봅니다. 아니 비엔남 와서 이 정도엔 와서 식사 한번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쯤에선 먹어줘야 그래도 비엔남에서 인생 식단, 인생 한 끼를 먹었다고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이 집에 이제 house special 그 포크라고 그래가지고 돼지고기 조림입니다.
아, 알아요. 예, 예.
돼지고기 조림, 그리고 이제 마늘 볶음밥 시켰고요.
네네.
예, 좀 특이하실 거예요, 마늘 볶음밥이.
예.
그리고 소고기하고 야채하고 볶아는 그 slice beef stir fry 그 요거 그렇게 해서 그 rau muống xào tôi라고 하는 모닝 글로리 볶음, 나물 볶음, 예, 그렇게 네 가지 시켰습니다.
네. 예, 예. 아, 네네네. 네. 모닝 글로리. 이거는 소고기하고 파인애플, 뭐 양파, 토마토 볶음이네요. 여기 돼지고기가 진짜 맛있어. 여기가 후에 지역임을 알 수 있게 해주는 것. 맥주만 봐도 압니다. 후다 맥주.
Đăng ký, nhấn like, và chia sẻ cho mình nhé.
Bình luận sẻ nha, ở đây nè.